자, 엽서 뿌립니다. 엽서 뿌려요. 자, 엽서 뿌려요. 헬로포터, 아니, <laughs> 해리포터 홀로그램 엽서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법사민 머글 여러분, 헬로포터 신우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나눔 이벤트를 합니다. 워너브라더스 공식 제휴 업체로 해리포터 굿즈를 만들고 있는 참돌 아르누보에서 엽서가 나왔습니다. 홀로그램 엽서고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엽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면은 뭐 다양한 해리포터의 스틸샷. 콜린 찍었나? 콜린 잘 찍는데? 근데 놀라운 건 가격이 1,000원이에요. 총 10가지 종류가 있는데 한 장당 1,000원입니다. 그래서 10장을 다 구매해도 단돈 10,000원이면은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매 링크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쪽에 내용란 그리고 댓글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래도 굿즈를 좀 살펴보자면은 헤르미온느와 해리포터가 약간 설레는 장면도 있고, 스네이프 교수님도 계시고, 이렇게 해리포터가 해그리드랑 오토바이를 타고 날아가는 장면, 날아가기 직전의 장면도 있고, 해리포터도 있고, 볼드모트, 스네이프 교수님도 있고, 빡빡이 왜 또 나와? 그리고 덤블도어 교수님도 계시고, 우리 네빌 롱바텀과 말포이와 일당들, 여기 제목이 적혀 있는데 말포이와 일당들이라고 적혀 있어요. 필치씨도 일당에 들어가 버렸어요. 요거는 론 위즐리가 호울러를 받는 그 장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장면인데 총 10종류의 굿즈가 나왔습니다. 요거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겁니다. 어떻게 나눠드릴 거냐? 총 어떻게 하더라? 한 명당 5장씩 총 6명을 뽑을 겁니다. 그래서 6분께 제가 요거를 축축축축축 파란 카드가 좋겠군. 팅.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는 너무나 감사한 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열었고요. 아래쪽에 구매처 참돌 아르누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뭐 굿즈도 한 번씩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서로 상부상조해야 제가 또 이렇게 또 협찬을 받아서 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다 여러분들 좋자고 하는 일입니다. 어이? 나 좋자고 하는 일이 아니야. 여러분들 좋자고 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이벤트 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유튜브 댓글로 할 거고요. 유튜브 댓글에 굿즈에 대한 뭐 감상평이나 저에게 하고 싶은 말 또는 궁금한 거 아니면 그냥 뭐 딴소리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중복 닉네임들이 조금 있어요. 뭐 해리포터만 지금 몇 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댓글 끝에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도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법사민 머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끝!